목표는 십이월 중순 바디 프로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각오 한마디.
십이월 중순 인생에 포기란 없습니다. 무조건 몸을 만들어서 바디 프로필 같이 대한이와 찍으러 가겠습니다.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상입니다.
오케이, 야.
포기하면 끌고 갈 겁니까? 버릴 겁니까?
멱살을 잡고 살아도 같이 갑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팀워크.
<laughs> 오케이.
Good, good man.
오케이.
이상입니다.
오케이. 야.
Hello. Um, I'm from West Virginia.
이 숟가락 없는 거 맞습니까? 어, 없는데요.
하여튼 뭐
My name is Danny.
집에 가서 먹어요.
이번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어, 준비하고 있는데 특별한 각오가 있나요?
Yeah. Uh, nothing special, but uh, <laughs>
왜 굳이 영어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
아, 뭐였더라?
그래서 각오,
저,
겁먹 금지. 잘생긴 척 금지야.
<laughs>
각오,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우리 겁먹 금지야.
아, no pain, no gain.
어, no pain, no gain.
Yeah.
중간에 만약에 배가 고프면 사실 진짜 극한의 다이어트로 가면 정말 정신적으로 힘들 건데 학교 병행하면서 할 수 있겠나요?
네. 아니, 뭐, 얼마 되지, 두 달, 뭐, 세 달밖에 안 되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버텨보겠다.
네.
오케이.
버티는 게 아니죠.
아, <laughs> 그리고 이제 배준봉 코치를 선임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즐기겠다. <laughs> 네. 어, 따로 뭐 특별한 계기는 따로 뭐,
아, 이건 여...
끝까지 들으시죠.
<laughs> 아, 네네네네.
네.
아, 네, 아닙니다. 너,
하지만 저는 이것도 있네요. 하나만 보고 선택했느냐, 배코치만 보고 선택했느냐, 절대 아닙니다.
어, 뭐죠?
그 옆에 딸린
어, 어시스턴트 코치.
어시스턴트 딸린 어시스턴트.
딸, 딸린이요? 아, 좀, 어, 좀 표현이 좀 부적합한.
가기 전에 어, 성대하 씨와 이제 앞으로 어떤 호흡을 맞출 거죠?
예.
이제 두 명이서 프로필을 찍기로 했는데.
그 축구에서 왜 티키타카라는 단어가 있죠?
아, 야, 좋죠.
티키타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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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예, 먼저 보겠습니다.
파이팅. See you.
편집하면
일단 저 두 친구.
건 지우면 됩니다. 예.
와, 일단 프로틴이 정말 맛있네요.
새로 온 건가요?
와, 진짜 이건 핫초콜릿.
또 저 핫초코 하면 또 배준봉이거든요.
아, 근데 일단 그나저나 저 두 친구의 바디 프로필을 찍기로 했는데,
아, 예.
아, 사실 걱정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제
뭐 오늘 어떤 부분이?
시간적인 측면, 그리고 뭐 다이어트 중에 과연 그 강도를 유지할 수 있을지, 또 학교 생활과 병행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아무래도 뭐 두 친구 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결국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 둘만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한번 또 가능하지 않을까.
예.
또 제 첫 이제 또 십, 목표는 십이월 중순. 아직 시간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세 달 남았.
그렇죠. 오.
오, 세 달밖에 안 남았네.
어.
하여튼
세 달? 말이 세 달이지 더 짧습니다.
정말 강도 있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나중에 되면 저 없이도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학교 병행하고 하면은 제가 다 한 명 한 명 이렇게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혼자서도 제가 딱 뭐 이걸 하라 하면 해야 되고 이걸 하라 하면.
그렇죠. 아무래도 바... 어.
어, 식물성 단백질. 어, 이거 먹으면 됩니다. 이거 두 스쿱 먹어야 되겠네.
어?
두 스쿱 먹어요.
두 스푼?
어, 두, 스- 두 스푼.
여기에다가? 그냥 아무 때 통에다 담아놓으면 되나?
어, 어, 근데 흔들,
흔들 수가 없겠구나 여기는.
이런 거 사야지 아무래도.
어, 여기,
사거나 집에 뭐 비슷한 게 있으면 그런 거 하면 되지 않을까?
두 스푼이 얼- 얼마나? 그 숟가락 두 스푼 아니야? 큰 거.
여기 숟가락이 있을 거야.
아, 여기나. 아, 아 있네.
어, 어, 이 숟가락으로 두 스푼 먹어. 그럼 돼.
집에 가서 먹고 일하면서 중간에 먹고.
근데 오늘은 뭐 빨대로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잘 안 섞일걸?
아, 그럼 뭐 말고.
뚜껑 맞고 손으로 흔들면 되지 않겠나?
이런 거는.
복근 끝?